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고이 수학 모의고사 삼십 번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는 여러분들 그 문제를 푸는 게 어려워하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다 해석을 다 하셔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를 보면, 자, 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자, 함수가 있다. 자, 이 함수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요. 지금 이게 있습니다. 지금. 어, K는 지금 사보다 크고요. 자, 그리고 실수 K, 아, T에 대해서, 자, 함수 에프엑스에서 지금 이 평균 변화 이제 지티라고 정의를 준 겁니다. 그러니까 지티랑 이제 에프엑스가 나왔죠. 에프엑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에이치엑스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곱이래요. 에프티와 지티의 곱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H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게 정리할 수 있다? 자, 에이치티는 에프티에 어, 곱하기 이제 지티죠. 자, 얘는 여기 에프엑스의 여기 값이고요. 그 다음에 지티 같은 경우 이제 얘는 이제 평균 변화율이죠. 예, 평균 변화율이고, 음, 이렇게 정의가 할 수 있습니다. 자, 네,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지금. 자, 에프티에 지금 어, 실수 전체 지금 연속이 된대요. 어, 근데 요 에프엑스라는 걸 함수를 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게 전체적으로 연속이라고 볼 수가 없죠, 지금. 이 x에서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 이 b라는 값이 나왔으니까요. 자, 그래프를 이제 나중에 좀 그려볼게요. 자, 근데 이게 지금 전체에서 지금 연속이라는 걸 여러분들 이용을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에이치티는. 그리고 지금, 자, 나 같은 경우는 에프케이가 지금 b. 근데 이 b라는 값이 여기서도 나왔죠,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 b고요. 지금 에프케이가 지금 b라는 값이 나왔죠. 그럼 이제 b라는 값도 좀 이용을 여러분들 하면은 좋겠습니다. 음. 그 정도의 이제, 그 정도 이제 좀 체크를 하고 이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어, A 값에 따라서 지금 그래프 모양이 이제 달라지겠죠. 그러면 첫 번째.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가 같은 경우는 요거 한 번만 더 얘기해 볼게요. 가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적으로 얘가 F지금이 불연속이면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다 곱하기 뭐 영을 해줘야 되겠죠. 이거 많이 나왔던 유형들입니다. 혹은 만약에 요 지티, 이게 평균 그 변화율이 지금 불연속이면 이 함수 값인 에프티가 지금 영이 되겠죠. 그래야지 일반적으로 얘는 지금 연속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해됐죠? 이 정도만 얘기하고 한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의 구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래프 모양을 좀 다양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럼 A가 지금 뭘 때? 자, 그렇죠. A가 지금 음수일 때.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는, 자, a가 뭘 때, 그렇죠? 사일 때죠. a가 지금 사보다 작을 때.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모양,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뭐가 되냐면요. a가 지금 어, 사보다 클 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래프 모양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이렇게 쭉 그려보면 이렇게 돼서 어, 지금 마이너스 a가 지금 사보다 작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 위에 있는 거 마이너스 사에서 여기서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고 요 뭐 여기서 뚫리죠, 지금 여기서 뚫리고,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사일 때 여기 b 값이 나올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됐고요. 자, 네, 두 번째 모양은 자, 어떻게 되냐면요. 자, 여기서는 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고 어디서 뚫린다? 그렇죠? 마이너스 사에서 뚫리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b 값이 나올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이제 세 번째 그래프는 어, 이렇게 해서 음, 그러니까 이 그래프 모양을 그려서 여러분들이 모순이 나오는 것은 이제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얘도 지금 이렇게 그리고 여기 뚫리죠. 여기도 뚫립니다. 이렇게 이제 뚫린 겁니다. 지금 뚫린 겁니다. 이 그래프 모양은 요거는 이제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x가 영보다 클 때는 일단은 그래프를 일단 안 그렸다고 칩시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가 되고요. 얘가 지금 뭐 마이너스 사가 될 겁니다. 그 마이너스 할 때 이제 뭐 b값이 되겠죠. 어떤 뭐 특정하면 이제 b값이 나오겠죠. 여기 뭐 요 정도 이제 음, 요 정도 그냥 다른 위치로 한번 체크할게요. 어, 뭐 이 정도의 b값이 있다. 요 정도에 이런 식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마이너스 할 때 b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자, 알아야 될 게 뭐냐. 일단은 어, 여기서 평균 변화율은 뭐냐면요. 평균 변화율은 이게 만약에 t죠. 여기가 만약에 t면은 여기 요즘 에프티라는 함수입니다. 지금 에프티 여기 t, 여기가 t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뭐 t 플러스 이제 k가 되겠죠. 여기 여기 요 기울기가 지금 평균 변화율이에요. 요 기울기가 이해됐습니까? 예, t 플러스 요 k까지니까요. 예, 평균 변화율인데 이게 평균 변화할 때 연속일 때는 계속 이제 유지가 돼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 만약에 여기에서 만약에 t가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가, 여기가 t다. t가 됐을 때 얘와 얘 있죠. 얘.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얘 기울기하고 얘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기서의 기울기, 이 함수값의 기울기와 이제 극한값의 기울기죠. 야, 지금 이게 다르죠. 여기서 뭐가 되죠? 지금 불연속이 되죠. 네, 불연속이 됩니다. 기울기가 지금 불연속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지티가 이제 불연속이 되겠죠. 지금 여기서의 불연속. 불연속인데 여기서 가에서 항상 연속이래요. 그럼 이제 함수값이 지금 영이 돼야 되겠죠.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지금 함수값이 지금 영이 되는 구간이 있다 없다? 없죠. 그러니까 뭐 영 곱하기 불연속은 원래 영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함수값이 지금 영이 되는 애가 없기 때문에 얘는 일반적으로 다 연속을 만들 수가 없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에이치티 같은 경우는 얘와 지금 얘 곱인데요. 얘는 일반적으로 이제 연속을 만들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 아까 다시 한번 설명하면 에프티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항상 양수죠. 양수. 양수가 되고 요 지티 같은 경우 이제 불연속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얘가 지금 영이 돼야 지금 이제 H가, 에이치티 같은 경우도 이제 영이 돼서 이제 연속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얘가 지금 영이 안 되죠. 영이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영이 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죠. 지금 이 두 번째도 지금 문제가 똑같습니다. 지금 요 같은 경우도 어, A가 지금 사인 경우도 여기서 T를 잡아볼게요. 지금 T를 잡았을 때 뭐 이제 T 플러스 사 이렇게 뭐 이렇게 T 플러스 사를 이제 대, 대략적으로 여기다 잡을게요. 잡았을 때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 그러니까 함수값의 기울기하고 극한값의 지금 기울기가 어떻다? 그렇죠. 다르죠. 다른데 여기서도 똑같이 뭐 지티 같은 경우는 어, 지티 같은 경우 이제 불연속이죠. 자, 여기서는 지티가 불연속이 되는데 그 함수값죠. 에프티. 에프티 같은 경우는 지금 뭐다? 그렇죠. 여기도 양수가 있죠. 양수가 돼. 에프티는 지금 뭐가 아니다. 그렇죠. 영이 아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도 지금 앞에서 어, 에이치티 같은 경우, H 같은 경우도 지금 지티랑 곱하기 이제 에프티인데요. 걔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불연속. 얘는 지금 뭐다? 그렇죠. 영이 아니죠. 그러니까 얘가 뭐 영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얘는 그렇죠. 얘도 똑같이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삼 번이 되겠죠. 자, 삼 번을 한번 보시면요. 자, 이걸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 여기서 똑같이 여기서도 이제 T에서 T, T에서 이제 T 플러스 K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연속일 때는 이제 상관없어요. 지금 연속일 때 상관없는데, 자, 예를 들어서 어, 만약 여기서 T라고 합시다. 여기다 T라고 했을 때 요, 요, 요쪽에 이제 T 플러스 사가 있겠죠. 문제는 이제 얘가 지금 요, 요, 요쪽에 이제 T 플러스 사가 이제 움직이는 겁니다. 오른쪽에. 근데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이때는 어떻다? 그렇죠. 이때 기울기가 서로 다르죠. 다른데 어, 여기가 지금 뭘 때? A가 지금 뭘 때? T일 때. A가 T일 때는 지금 함수값이 뭐가 되죠? 에프티가 지금 영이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에프티가 영이 되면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요 부분에 대해서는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지티 값은 뭐가 돼? 그렇죠. 영이, 아, 불연속이죠. 불연속. 음.
여기서의 지금 지티 값은 불연속이 된다. 불연속이 되는데 누가? 그렇죠. 에프티가 지금 영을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지금 어, 지티는 뭐가 된다? 지티는 지금 불연속입니다. 지금 함수값의 기울기랑 이제 극한값의 기울기가 지금 다르죠, 지금. 어. 근데 지금 결국에는 얘가 지금 에프티가 지금 영을 만들어줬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어, 자, 첫 번째, 어, 에이치티 있죠, 에이치티. 에이치티는 지금 지티와 뭐, 에프티, 에프티 할게요. 에프티와 지티의 곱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음, 요 지티 있죠, 지티. 지티 같은 경우는 뭐 어떤 특정한 값이 나오겠죠, 지금. 뭐 어떤 특정한 값이 나오고, 뭐 지금 요 값이 있죠. 요, 여기서 지금 지티가 지금 불연속입니다. 불연속. 어, 기울기가 지금 불연속이죠, 지금. 함수값하고 이제 극한값이 다르니까요. 근데 지금 얘를 이제 영을 만들어 주는 값이 존재할 수가 있죠. 이제 f가 마이너스 a가 f 마이너스 a가 지금 얘일 때. 근데 에프티가 뭐일 때? 영일 때죠. 에프티가 영일 때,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에프티가 영일 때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영이 나왔기 때문에 뭐를 만들 수 있다? 자, 따라서 연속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핵심이죠, 지금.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지금 t가 되는 겁니다. 얘가, 얘가 t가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할게요. 얘가 지금 t가 되고, 자, 그렇게 했을 때 결국에는 얘가 t가 되고, 뭐 이렇게 구간이 이렇게 되더라도 결국에는 뭐 에이치티 같은 경우는 영이 된다. 자, 이해됐죠? 음. 자, 그렇게 됐을 때 결국에는 얘가 뭐가 됐을 때, 그렇죠. t 플러스 k가 됐을 때죠. t 플러스 k가 사가 됐을 때죠. 얘가 t가 되고, 얘가 지금, 어, 얘가 지금 t 플러스 사가 되는 겁니다. 아, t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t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음, t. 근데 지금 에프티죠. 근데 얘가 지금 뭐 마이너스 a와 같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t와 같습니다, 지금. 근데 마이너스 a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a 같은 경우는 뭐가 되냐? 얘, 얘가 되니까요. k 플러스 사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음, 이해됐죠? 그러니까 a가 지금 k 플러스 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음, 이해됐죠? 자, 근데 이렇게 쭉 움직여서 지금 또 문제가 또 뭐가 되냐면요. 어, 요일 때요, 지금. 이번에는 이제 함수값일 때 얘가 에프티가 이제 마이너스 사일 때가 지금 문제입니다. 에프티가 마이너스 사일 때. 여기, 아, 여기 에프티가 마이너스 사일 때죠. 여기가 에프티가 마이너스 사일 때고요.
얘는 지금 요 우극한, 요 좌극한이죠. 그러니까 F 여기에 우극한에 대한, 그리고 에프티의 뭐 마이너스 사에 대한 좌극한에 대한 요것을 이제 우리가 따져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그렇게 따졌을 때 우리가 여기서 불연속이 돼. 이때는 함수값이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여기 때. 이때는 지금 함수값이 지금 불연속이 되는데 여기서 얼마만큼? 여기서 여기 t일 때죠. t. 에프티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 그러니까 t가 마이너스 사일 때죠. 그런데 이쪽에 얼마만큼 더 갈 수가 있죠, 여기. 어, 여기서는 지금 함수값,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F 이제 t가 있는데 여기서 또 따져볼게요. 지티가 있죠. 여기 지금 에이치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도 지금 연속이 만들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함수값이 지금 뭐가 됩니까? 여기서는 함수값이 여기서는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요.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 마이너스 사일 때 함수값과 이제 극한값이 다르죠. 그러니까 어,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에 이제 우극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일 때 이제 좌극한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요게 이게 B값이 되고요. 요거 요것은 뭐 어떤 특정한 이제 뭐 값이 나오겠죠. 얘와 이제 좌극한하고 우극한. 그랬을 때 뭐 별이라고 할게요. 여기 요렇게 하면. 그럼 에프티에 관해서 이제 함수값과 이제 극한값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함수값과 극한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지금 이제 연속이래요. 자, 얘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이게 뭐 영, 영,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앞에서 얘기했지만 기울기죠. 기울기. 뭐와 뭐의 기울기? 그렇죠. 그 t와 t 플러스 k 사이의 기울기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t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니까 이 점이 뭐가 되죠? 지금 이 점이. 이 점이 지금 t 플러스 지금 사가 될 겁니다. 자, 아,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사. 음, 잠깐만요. 마이너스 사. 음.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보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죠, 지금. 그러면 자, 이 점일 때 지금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이제 k만큼 이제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럼 이 점은 뭐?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해됐죠? 음. 자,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고요. 아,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되고요. 그러면은, 아, 선생님, 한 번 더 치, 아, 그냥 갈게요, 그냥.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사일 때고, 얘가 지금, 어, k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고, 여기서 지금 나조건을 이용 안 했죠. 근데 얘가 지금 기울기가 뭐가 돼야죠? 영이 돼야죠. 그러니까 얘도 지금 무슨 값? B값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 값도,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사 플러스 k일 때도 지금 b 값이 돼야 뭐가 됩니까? 이제 기울기가 영이 되죠. 이 기울기가 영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연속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마이너스 사일 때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주어진 게 에프케이는 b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에 k가 있겠죠. 지금 지워버릴게요. 아, 잠시만요. 아까 a는 사 플러스 k가 나왔죠. 지금 요건 일단 나중에 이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걸 정리하면 여기 k가 되고 여기 b죠. 그러면 얘, 얘가 나왔는데 지금 어 요거를 이용하면 여기가 지금 대칭축이 얼마입니까? 대칭축이 지금 대칭축이 x는 삼일 때죠. 지금 이해됐죠? 그런데 지금 함수값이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있는데 요 대칭축이 얼마다? 이 대칭축이 지금 x는 뭐 삼일 때입니다. 대칭축이 삼일 때예요 지금. 그런데 지금 대칭축에 대해서 얘와 얘 합의 발등을 하면 삼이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k 더하기 k가 지금 삼이 될 겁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자, k 값은 뭐가 나오냐면 오가 나올 겁니다. 자, 오가 나오면 이걸 오를 넣으면 a는 뭐가 되죠? 그렇죠. 구가 될 겁니다. 이 k 값에다가 오를 넣으면 a는 구가 되죠. 그런데 여기 결국에는 이 a 값이 뭐죠? 그렇죠. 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좌표는 지금 마이너스 구가 된다는 뜻이죠. 이해됐습니까? 자, 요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요까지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뭐냐면 어, 에프티가 불연속일 때는 지티가 영이 돼야 되고요. 지티가 불연속일 때는 에프티가 지금 영이 됐을 때 이게 영이 돼서 이제 무슨 함수? 연속을 이제 만들 수 있다. 이게 핵심일 겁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까지 요거를 한번 지워볼게요. 자, 이제 뭐 거의 다 하긴 했습니다. 요거까지 이제 이해를 했으면 여러분들 어, 다음 충분히 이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다음에 A 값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가 나왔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요 값이 뭐가 되면 K가 지금 오죠. K가 오니까 이 값이 뭐가 되죠? 일이죠. K에다가 일 넣으면. 그리고 K는 오니까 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에프 일일 때 B가 나오죠. 에프 일일 때 B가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뭐를 넣죠? 근데 일은 지금 X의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 일도 B가 나오고요. 에프 오도 이제 B가 나와야 됩니다. 음, 이해됐죠? 그리고 여기다가 넣어서 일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더하기 C는 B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보면 어, C 마이너스 B가 나왔습니다. 지금 C 마이너스 B, C 마이너스 B는 C 마이너스 B는 뭐라고 쓸 수 있냐? 요게 지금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a 값을 우리가 알 수 있죠. A 값은 얼마가 되죠? A 값은 여기서 앞에서 구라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해됐습니까? 이거 정리하면 f에 어, 마이너스 뭐가 나옵니까? 어, 마이너스 십사를 이제 넣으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결국에는 마이너스 십사는 어디다 넣나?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어, 여기다가 넣어서 계산하면 계산하면 여기다 넣으면 어, 마이너스 십에다가 곱하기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십사를 넣으면 마이너스 오가 돼서, 자, 정리, 결국에는 오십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자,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 이 문제도 우리가 연속성, 연속성을 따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문제 풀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문제를 풀면 좋냐면요. 일단은 이 그래프를 잘 보세요. 이 그래프를 보는데 어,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떤 특정한 부분이 있죠. 특정한 부분을 항상 이용하려고 이제 문제를 풀면 좋습니다. 특정한 부분을 이제 찾아서 어, 어떤 특정한 부분이 이제 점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부분이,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도 이때 원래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좀 다양하게 풀면 나름 이제, 나름 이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늘 음, 잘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문제 좀 다양하게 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